저는 키캣이 개인적으로 더 맛있었는데 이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어제 타겟을 갔다 왔다가 이거를 발견을 한 거예요. 손잡이 있는 거를 사고 싶었는데 저는 약간 손잡이 있고 이렇게 네 개로 나눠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건 없어가지고 어, 타겟 달러 섹션에서 일 불에 이걸 샀어요. 엄청 싸게 사가지고 이제 다시 약간 organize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한국에서 친구들이 수유 시트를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수유 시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 수유 쿠션도 있어요. 그 역류 방지 쿠션. 이거 커버는 지금 빨래를 하고 있고, 어제 친구들이 이제 수유복이랑 수유복 몇 벌이랑 그 다음에 이런 것들 한국에서 쓰는 것들 보내줬더라고요. 너무 고맙게. 요즘에 최근에 진짜, 어, 출산을 앞두고 있으면서 평생 받을 선물을 <laughs> 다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연애 참견 시즌 쓰리 시작합니다.
자, 썸의 참견으로.
도 잡으러 간다며?
예,
뭐 지금 엄청나게 달라진 건 없는데 우선은 그냥 이렇게 그 burp cloth 여기에 지금 더 넣어놨고, 밥 먹을 때 사용할, 어, 손수건이 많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기저귀 해놨고, 이거는 이제 그 애기 낳고 나서 많이 아프다고 해서, 어, 스프레이. 밑에는 이제 그 이거 뭐라 그러죠? 그 wipes 같은 거 해놨고, 이거는 옷인데, 어, 여벌을 그냥 여기 뒀고, 나중에 여기에 이제 그 손, 손목 보호대 뭐 이런 거를 좀 두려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어, 손목 많이 아프고 시리다고 해서 손목 보호대 여기 둘 거고, 이것도 약이에요. 이거는 이웃이 준 약인데, 어, 이것도 쿨링 패드, 어, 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여기에 뒀고, 이제 나중에 여기에 손목 보호대 놔둘 생각이고, 밑에는 그냥 그 뭐지, 속싸개 있잖아요. 수화를, 수화를 그 조카가 쓰던 거 받아가지고 그냥 쓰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친구들이 속싸개 한국 거를 보내줘가지고 그것도 지금 빨래를 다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끝나면은 여기에 넣어놓고, 이거는 이제 목욕할 때 사용하는 애기 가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담요입니다. 그래서 담요를 이렇게 넣어놨고요. 이것도 다 빨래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정리했는데 되게 힘드네요.
저기 곧 갈게 이러고 있어. <laughs> 아, 보자.
미니? <laughs> 그거 봐야 돼, 진짜.
See you again. 아, see you again, 야. See you soon 하겠네.
어, see you soon 하고 있어, 진짜. 음, 그래서 막, 아, 그렇지 뭐. 근데 뭐, 몸이나 그런 기분. 지금 만약에 야채가 많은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이렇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되게 거의 라면만큼 쉬운 거라서 맛있고.
오빠는 아무것도 보지 말고 오빠 눈엔 나만 담아.
더라고요. 아, 이제야 마음 좀 편하다. 저런 사람이 어디 있어.
에이아이예요? 아직도?
여자친구의 양다리로 이별을 한 후에 지금의 여자친구와 만족스러운 연애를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연애 팔 개월 만에 지금 아주 난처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어, 고민남과 친구들의 에스엔에스에 반복적으로 악플을 다는 전 여자친구.
팔 개월.
얘는 왜 이러는 걸까요?
그냥 뭐 속에 꼬인 인간인 거죠.
마음이 아직 남아있으세요.
때렸다 해가지고 동네 시분석. 야, 오죽하면 애들 사이에서도 뭐로 가도 시분석만 하면 된다는 말까지 돌아가니까. 내가 들리는 소문으로는 참 주말 만나는 비번에 법원 노조에서까지 주시하는 거.
야, 니 안 된다. 저 형님, 아니, 정신 좀 해라. 우리 유리요, 감사님이 고작합니다. 우리 가봐도 되지요? 형사님, 죄송합니다. 참말로 죄송합니다. 가자. 형사님, 참말로 죄송합니다.
저녁? 어, 그래. 문자 확인하지. 법원. 부장님. 법원 직원실에 한번 가봐. 그런 전화만.
음, 나 듣고 있어. 지금 저는 마지막 병원을 가려고 준비를 다 했어요. 하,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싱숭생숭 그런 마음이고, 또 뭐지? 이제 이거 끝나면은 진짜 이제 <laughs> 외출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괜히 또 화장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이제 다행히 마지막 거는 다운타운으로 가게 되는데, 그거는 좀 트래픽도 심하고 어, 혼자 가기가 조금 무서워가지고 다행히 이제 오늘은 오빠가 일을 집에서 할 수 있어가지고 오빠랑 같이 가려고 합니다. 운전을 막 못하고 그런 건 아닌데 거기 가면 막 parking lot 찾아야 되고 이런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막 임산부 하니까는 걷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근데 뭐 임산부 전용 뭐 이런 자리도 없고, 역시 미국. <laughs> 그래서 이제 오빠랑 다행히 가게 돼서 가려고 합니다. 아침으로 사과랑 빵 먹었고, 아 이거 방구 소리 아니고 여기 짐볼을 타고 있어가지고 아, 그렇게 먹고, 음, 혹시 몰라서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요거트를 하나 가져가고, 맛있는 요거트. 응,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응.
Uh, what kind of sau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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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비큐?
Barbecue, uh, barbecue sauce. And then uh, a McChicken. And then a large fry with no salt, please.